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예, 가덕도 신공항 조기 착공 부산 시민 걷기대회에 참석하였습니다. 현재 여기는 연대봉 정상 사백오십구 점 사 미터입니다. 오른쪽으로 돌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거제도, 거제도 장목이 보이네요. 또 거가대교 침매 터널이 보입니다. 부산 시민 가덕도 조기 착공이 되도록 기원드리는 시민 걷기대회에 참석하였습니다. 예, 진해 쪽이 되겠고 앞에 보이는 항구가 천성항입니다. 천성항. 가덕도는 비경이고 참 앞으로 신공항이 개통되면 부산 발전과 우리나라 발전에 크게 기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